두 손을 뻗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형제 자매를 바라보며 이렇게 인사해요. 축복합니다. 교회에서 가장 많이 들을 수 있는 말 중 하나일 거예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내게 복 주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너와도 함께 하시며 내게도 복을 주시길 원해. 이 사랑의 고백이 우리 가족 안에, 친구들 관계 안에, 교회 안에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사십 가지 소망의 이유를 배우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사순절의 열여섯 번째 날, 오늘의 디제이는 일 학년 양현서 어린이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번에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까요? 아내와 속초 여행을 갔다가 양양에 있는 낙산사라는 절에 간 적이 있어요. 부처님 오신 날 즈음이어서 그런지 낙산사 곳곳에는 소원이 적힌 리본이 묶여 있었고 기와장에 소원을 적어놓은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 소원들이 무엇일까 궁금해서 하나하나 읽어보기 시작했죠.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올해에는 취업되게 해주세요. 내 집 장만하게 해주세요. 친구 많이 사귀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로또 당첨되게 해주세요. 아픈 우리 엄마 고쳐주세요. 동생 생기게 해주세요. 평생 교회를 다녔던 제가 보기에도 그다지 낯설지 않은 소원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복은 다 비슷하구나. 그런데 그런 생각과 함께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바라는 복이 좀 달라야 하지 않을까 하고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묵상하는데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 하나님과 함께 사는 복, 그런 복을 구해야겠구나. 그리고 이 말씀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복이 될 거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단순히 복을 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삶 자체가 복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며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십 가지 소망의 이유를 배우는 시간 사순절 플레이리스트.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